미스터리 파일. 안녕하세요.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미스터리 파일입니다. 오늘은 인류의 상상력을 가장 뜨겁게 자극해온 전설 속의 도시 아틀란티스에 대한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직 저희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바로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쏟아질 미스터리 파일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틀란티스 이야기는 기원전 360년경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철학자 플라톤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의 저서 티마이오스와 크리티아스를 통해 전 세계에 충격적인 전설을 남겼죠. 플라톤은 지중해 너머 헤라클레스의 기둥 너머에 위치한 강력한 제국, 바로 아틀란티스에 대해 상세히 묘사했습니다. 이 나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군사력과 고도의 과학기술, 그리고 눈부신 예술까지 갖춘 초고대 문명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플라톤은 아틀란티스가 단순한 인간의 도시가 아니라 바다의 신 포세이돈과 다른 신들에 의해 직접 계획되고 건설된 곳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원형으로 된 거대한 섬 전체가 정교한 운하와 방벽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 안에는 금과 은으로 빛나는 신전과 궁전들이 즐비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들의 문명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엄청난 번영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번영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틀란티스인들은 점차 탐욕과 오만함에 물들었고 신들의 뜻을 거스르기 시작했죠. 결국 제우스와 다른 신들은 분노했고 아틀란티스는 단 하루 밤낮 사이에 강력한 지진과 거대한 홍수로 인해 바닷속 깊이 가라앉고 말았다고 플라톤은 기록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비극은 약 9,000년 전 일어난 일이라고 합니다. 플라톤의 이 이야기는 수천 년 동안 단순한 신화나 철학적 우화로 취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인류의 상상력과 미지의 세계를 탐사하려는 본능을 강하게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과연 아틀란티스는 플라톤의 머릿속에서만 존재했던 허구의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잊혀진 대륙의 비극적인 역사를 담고 있는 것일까요? 아틀란티스가 단순한 신화가 아닐 수도 있다는 흥미로운 실마리들은 지구 곳곳, 특히 바닷속에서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물속에 잠긴 고대의 유적들이 속속 드러나면서 아틀란티스의 실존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다시금 뜨거워졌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는 인도 서부 해안에 위치한 드와르카입니다. 힌두교 신화에 따르면 크리슈나 신이 건설한 황금 도시 드와르카는 바다에 잠겼다고 전해지는데 2000년대 초 인도 국립해양연구소 팀이 벵골만 36m 해저에서 실제로 도시 유적을 발견하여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다음으로 일본 오키나와현 요나구니 섬 앞바다에서 발견된 거대한 요나구니 수중 구조물은 학계와 대중에게 끊임없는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바닷속 25m 깊이에 잠겨있는 이 구조물은 마치 계단처럼 층을 이루고 있으며 직선과 직각, 거대한 테라스 형태가 뚜렷하여 자연적인 지형이 아니라 고대 인류가 만든 인공 구조물이라는 주장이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인근 해안에서는 기원전 8세기경에 건설된 고대 도시 헤라클레이온이 수면 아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헤라클레스가 세운 도시라는 전설만 전해지던 곳이 실제로 존재했던 것이죠. 거대한 신전 유적, 파라오의 조각상, 수많은 유물들이 바닷속에서 온전하게 보존되어 발견되면서 아틀란티스 역시 단순히 신화 속 이야기가 아닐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외에도 이탈리아의 바야 수중도시, 중국 푸양강 삼엽댐 아래 잠긴 수중도시 등 전 세계적으로 바닷속에 가라앉은 고대 문명의 흔적들이 계속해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들은 플라톤의 아틀란티스 이야기가 단순히 허구가 아닌 실제 지각 변동이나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대규모 문명 몰락의 기록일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플라톤이 묘사한 아틀란티스는 과연 어디에 잠들어 있는 것일까요? 수세기 동안 탐험가들과 역사학자, 심지어 일반 대중까지 아틀란티스의 위치를 놓고 수많은 가설과 논쟁을 펼쳐왔습니다. 가장 많이 언급되는 지역 중 하나는 바로 지중해입니다. 사르데냐, 크레타 섬 등 여러 후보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산토리니 테라 섬과 아틀란티스의 유력한 모델로 손꼽힙니다. 기원전 1600년경 이 섬에서 발생한 대규모 화산 폭발은 찬란했던 미노아 문명을 한순간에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플라톤이 묘사한 단 하루 밤낮의 재앙과 유사하다는 점에서 아틀란티스 전설의 기원일 수 있다는 설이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죠. 다음은 플라톤이 직접적으로 언급했던 단서, 헤라클레스의 기둥 너머를 근거로 한 대서양 가설입니다. 포르투갈 서쪽의 아조레스 제도나 카리브해의 바하마 해역 등이 후보지로 떠오릅니다. 특히 바하마의 비미니 섬 근처에서 발견된 비미니 로드는 고대 해로 또는 구조물의 일부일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탐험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파격적인 주장은 바로 남극 대륙 가설입니다. 지각이동설에 따르면 과거 남극 대륙은 지금처럼 얼음으로 뒤덮인 땅이 아니라 훨씬 온화한 기후를 가진 곳이었다고 합니다. 만약 플라톤이 말한 아틀란티스가 기원전 9000년경 존재했다면 당시의 지각이동으로 현재의 남극 위치로 이동했고 이후 빙하기를 거치며 얼음 아래 문명이 잠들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이론입니다. 최근에는 뜻밖의 장소, 바로 사하라 사막이 아틀란티스의 유력한 후보지로 떠오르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위성사진에서 발견된 리차트구조는 지름 약 50km에 달하는 거대한 원형 지형으로 플라톤이 묘사한 아틀란티스의 동심원 구조와 매우 흡사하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과거 사하라 사막이 푸른 초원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곳에 고대 문명이 존재했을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아틀란티스에 대한 수많은 가설과 발견에도 불구하고 주류 고고학계에서는 아틀란티스를 문명의 알레고리로 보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즉, 플라톤이 당대 아테네를 이상화하고 인간의 탐욕과 오만함이 초래할 수 있는 타락한 문명의 최후를 경고하기 위해 아틀란티스를 창작했다는 해석이죠. 일종의 교육적인 목적을 가진 신화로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대 과학기술의 발달은 아틀란티스의 실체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위성 레이더, 첨단 수중 탐사 로봇, 고해상도 지형 스캔, 그리고 정교한 탄소 연대 측정 등 최첨단 기술을 통해 실제 수중 도시의 존재가 속속 확인되면서 잊혀진 문명의 흔적을 쫓는 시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현대 과학의 설명이 플라톤의 묘사와 놀랍도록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지각 변동으로 인한 대규모 지진, 급격한 해수면 상승, 그리고 기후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실제로 대륙이나 거대한 섬 하나가 통째로 바닷속으로 사라질 수 있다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이는 플라톤이 아틀란티스의 멸망을 묘사한 단 하루 밤낮 사이의 대재앙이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님을 시사합니다. 아틀란티스는 단순한 고대 전설을 넘어 현대 대중문화의 가장 강력한 영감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수많은 소설, 영화, 애니메이션, 게임 속에서 끊임없이 재해석되며 인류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죠. 가장 유명한 예로는 디즈니의 애니메이션 아틀란티스 잃어버린 제국이 있습니다. 스팀펑크와 고대 문명이 결합된 독특한 세계관으로 바닷속에 숨겨진 첨단 제국을 화려하게 그려냈죠. 또한 DC 코믹스의 슈퍼히어로 아쿠아맨 영화에서는 아틀란티스가 거대한 수중 왕국으로 등장하며 압도적인 비주얼을 선보였습니다. 이 작품들은 아틀란티스에 대한 대중의 환상을 시각적으로 극대화했습니다. 게임 속에서도 아틀란티스는 수많은 모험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고대 유적 탐험의 대명사 툼레이더 시리즈에서는 라라 크로프트가 아틀란티스의 신비로운 유물과 고대 기술을 찾아 모험을 펼쳤고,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에서는 DLC를 통해 아틀란티스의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는 스토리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아틀란티스는 게이머들에게도 끝없는 탐험과 발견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처럼 아틀란티스는 단순한 전설을 넘어서 전 인류가 가진 문명과 역사, 그리고 미지의 세계에 대한 궁극적인 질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만약 고도로 발전했던 문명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었다면 우리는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경계해야 할까요? 플라톤의 글을 단순히 문학적 상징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인류가 잊고 있던 고대 문명의 실마리로 볼 것인가? 이 해답은 여전히 바다 속 어딘가에 혹은 역사의 저편에 잠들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틀란티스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우리에게 숙제를 던지고 있습니다. 만약 아틀란티스가 실제로 존재했고 플라톤의 기록처럼 탐욕과 오만으로 멸망했다면 우리는 과거 인류의 기술과 가치 그리고 멸망의 이유를 다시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고도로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파멸로 이끌었던 문명의 이야기는 현재의 우리에게도 강력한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틀란티스는 단순한 신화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존재했던 문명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매주 평일 오후 7시 금지된 진실을 파헤치는 미스터리 파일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미스터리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